加拿大整个国家将近四千多万人口，其中中国人占了两百多万，也就是说，二十个人中间就有一个是中国人。您想想，如果您漫步在加拿大的街头，您可能突然发现这条街上满街的招牌全是中国人，您甚至会怀疑说，我不是在国外，我就是在国内的某一个城市。
지금 보이는 이곳은 중국이 아닙니다. 백인이 보이질 않는데요. 하지만 여기는 바로 캐나다입니다. 캐나다로 대거 유입한 중국 이민자들은 캐나다에 정착하여 중국인들로 점유율을 늘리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현재 인구 약 사천만 명으로 중국 이민자들은 이백만 명을 돌파하였습니다. 스무 명 중 한 명은 화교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특히나 밴쿠버나 토론토에 밀집되어 있습니다. 열 명 중 네 명에서 다섯 명은 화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인도인들도 최근 대거 유입되고 있습니다. 캐나다에 있는 중국 이민자들은 영어를 잘하지 못하여도 광둥어만 할 줄 아는 걸 볼 수 있는데 광둥어가 캐나다에서 세 번째로 많이 쓰이는 언어가 되었습니다. 캐나다의 중국인 이민자들로 가득 찼더라면 최근 인도인들이 캐나다로 대거 유입되면서 중국인들은 숙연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加拿大，我来了。
终于抵达加拿大了，可这是，哎，终于到住的地方了。开窗透透新鲜的加拿大空气吧。哎，我看到这是中介发的加拿大街景，你转转吧。呃，可我看到，算了，看看加拿大夜景吧。可我经历了，改坐公交汽车吧。我无语，算了，还是自己开车吧。怎么还有？不行就坐地铁吧。我遭遇了什么？去市中心广场转转吧。你们、你们、你、你、你，带孩子去汪德兰玩吧。这、这、这、这、这，算了，改去水上乐园吧。我的天哪，终于开学了，可以松口气儿了。当家做主就是好。
캐나다에서 유학 생활한 외국인은 중국인 관광객을 접한 이후로 커뮤니티에 올린 글이 화제인데요. 관련 글을 가져와 번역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에서의 유학 생활은 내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을 시기 중 하나였다. 밴쿠버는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도시였다. 나는 이곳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며 많은 것을 배웠다. 하지만 모든 경험이 긍정적이지만은 않았다. 특히 중국인 여행객들의 무질서한 행동은 나에게 큰 충격과 분노를 안겨주었다. 주말에 친구들과 함께 스탠리 파크를 방문하기로 했고 우리는 공원의 한쪽에 위치한 토템폴 광장에 도착했다. 이곳은 토착민의 문화를 엿볼 수 있는 곳으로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장소였다. 우리가 도착했을 때 이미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그 중에서도 중국인 관광객들이 유독 눈에 띄었다. 그들은 큰 소리로 이야기를 나누며 사진을 찍고 있었고 그중 일부는 토템폴에 기대어 포즈를 취하고 있었다. 나는 그들의 행동이 무례하다고 생각했다. 토템폴은 단순한 관광 명소가 아니라 토착민들의 소중한 문화유산이기 때문이다. 나는 그들에게 다가가 영어로 조심해달라고 말했지만 그들은 내 말을 무시하고 계속해서 사진을 찍었다. 그중 한 명은 나를 밀치기까지 했다. 나는 화가 치밀어 올랐지만 더 이상의 갈등을 피하기 위해 뒤로 물러섰다. 그러나 그들의 무례한 행동은 멈추지 않았다. 그들은 토템폴 주변의 잔디밭을 짓밟으며 돌아다녔고 다른 관광객들의 사진을 방해했다. 주변의 다른 사람들도 불편해 보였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았다. 나는 그들의 무례한 행동에 분노를 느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전혀 배려하지 않았고 공공장소에서의 예의도 전혀 지키지 않았다. 몇 주 후 나는 밴쿠버 아쿠아리움을 방문했다. 아쿠아리움은 다양한 해양 생물을 볼 수 있는 곳으로 특히 아이들과 가족 단위의 방문객들에게 인기가 많다. 나는 해양 생물에 관심이 많아서 이곳을 방문하게 되어 매우 기대하고 있었다. 그러나 아쿠아리움에서도 중국인 관광객들의 무질서한 행동은 나를 실망시켰다. 아쿠아리움 내부는 사람들로 북적였다. 나는 해양 생물들을 가까이에서 관찰하며 사진을 찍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뒤에서 큰 소리가 들렸다. 돌아보니 한 무리의 중국인 관광객들이었다. 그들은 큰 소리로 떠들며 서로를 밀치고 있었다. 그중 한 명은 셀카봉을 사용해 사진을 찍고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의 시야를 가로막았다. 나는 그들에게 조심해달라고 말했지만 그들은 내 말을 무시하고 계속해서 소란을 피웠다. 특히 그중 한 명은 해양 생물을 담은 수조를 손으로 두드리며 물고기들을 놀라게 했다. 나는 그의 행동에 화가 나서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직원이 다가와 그들에게 주의를 주었지만 그들은 여전히 무례한 태도를 유지했다. 결국 직원은 그들을 제지하기 위해 경비원을 불러야 했다. 그들의 무례한 행동은 다른 방문객들에게 큰 불편을 끼쳤고 나는 그들의 태도에 깊은 실망을 느꼈다. 또 다른 날 나는 밴쿠버의 한 유명 레스토랑에서 친구들과 저녁 식사를 하기로 했다. 그 레스토랑은 중국 음식으로 유명해서 중국인 손님이 많았다. 우리는 예약한 자리에 앉아 음식을 주문했다. 그러나 식사를 시작하기도 전에 옆 테이블에서 또 한 번 큰 소리가 들려왔다. 중국인 관광객들이었다. 그들은 매우 시끄럽게 떠들고 있었고 다른 손님들을 전혀 신경 쓰지 않았다. 레스토랑 직원이 다가와 조용히 해달라고 요청했지만 그들은 오히려 직원에게 소리를 질렀다. 나는 그들의 무례한 행동에 너무나도 화가 났다. 그들은 다른 손님들을 전혀 배려하지 않았고 공공장소에서의 기본적인 예의도 지키지 않았다. 결국 레스토랑 주인이 나서서 그들에게 주의를 주었고 그제서야 그들은 조금 조용해졌다. 그러나 그들의 행동은 이미 주변 손님들에게 큰 불편을 끼친 후였다. 나는 친구들과 함께 식사를 마치고 레스토랑을 나서면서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기를 바랐다.
그날 이후로도 여러 번 비슷한 경험을 하게 되었다. 중국인 관광객들의 무질서한 행동은 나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불쾌함을 안겨주고 있었다. 나는 그들의 행동에 화가 나서 인터넷에 글을 올리기도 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의 글에 공감하며 비슷한 경험을 공유했다. 그들의 무례한 행동은 단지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도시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문제였다. 물론 모든 중국인들이 무질서한 행동을 하는 것은 아니다. 많은 중국인들은 예의 바르고 배려심이 깊다. 그러나 일부 관광객들의 행동이 전체 중국인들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심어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는 단지 중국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공공장소에서 지켜야 할 기본적인 예의와 규칙에 대한 문제이기도 하다. 하지만 여전히 중국인 관광객들의 무질서한 행동이 다시 떠오를 때면 화가 치밀어 오른다. 그들의 무례한 행동은 단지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도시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문제이다. 우리는 모두 함께 살아가는 사회에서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고 서로를 배려해야 한다. 이것이 진정한 다문화 사회의 모습이며 우리가 지향해야 할 방향이다. 공공장소에서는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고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하다. 이러한 작은 노력이 모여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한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중국인 관광객들의 무질서한 행동에 화를 내기보다는 그들에게 공공장소에서의 예의를 지킬 것을 촉구하고 싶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